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니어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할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절대 같이 복용하면 안 되는 약 일곱 가지 조합입니다. 평소 아무 생각 없이 드시는 약들이 생각지도 못한 위험을 불러올 수 있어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안전하게 약을 복용하는 방법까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혈압약과 감기약, 특히 코막힘약입니다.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 중 감기에 걸리면 코감기약을 함께 드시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코감기약에는 슈도에페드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이 혈관을 수축시켜 혈압을 갑자기 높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최근 한 시니어분은 감기에 걸려 코감기약을 드셨는데 복용 후 혈압이 백팔십 이상으로 급상승했죠. 정말 깜짝 놀랄 일이었어요. 그래서 감기약을 복용할 때는 반드시 혈압약과의 상호작용을 확인해야 합니다. 감기약을 꼭 드셔야 한다면 의사나 약사에게 문의하고 혈압을 체크한 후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두 번째, 진통제와 혈압약입니다. 관절 통증 때문에 진통제를 드시는 분들도 많죠. 그런데 진통제, 특히 소염진통제라고 불리는 약은 신장에 부담을 주고 혈압 조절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실제로 한 시니어분은 관절 통증 때문에 이부프로펜을 드셨는데 그날 혈압이 갑자기 올라 응급실을 찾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진통제를 꼭 복용해야 한다면 의사 상담 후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잠깐! 약을 드시기 전 지금 복용 중인 다른 약과 충돌하지 않는지도 꼭 확인하세요. 세 번째, 혈액희석제와 진통제입니다. 와파린과 같은 혈액희석제를 복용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 약과 진통제, 특히 아스피린이나 이부프로펜을 함께 복용하면 출혈 위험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실제로 치통 때문에 진통제를 복용한 시니어분이 잇몸 출혈로 병원을 찾은 사례도 있죠. 진통제를 복용하기 전 반드시 혈액희석제를 복용 중인지 확인하시고 의사와 상담 후 복용하세요. 작은 출혈도 큰 문제가 될 수 있으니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항생제와 유산균 보조제입니다. 항생제를 복용하면서 유산균을 동시에 드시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항생제는 장내 세균을 죽이기 때문에 유산균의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한 시니어분은 항생제와 유산균을 동시에 복용했다가 감염 치료가 늦어진 사례가 있었어요. 그래서 유산균은 항생제를 복용한 두세 시간 후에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다섯 번째, 수면제와 진정제, 알코올입니다. 수면제를 드시는 분들 중 진정제나 술을 함께 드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조합은 정말 위험합니다. 과도한 졸림, 호흡 억제, 심한 경우 의식을 잃을 수 있어요. 저녁에 술을 마신 뒤 수면제를 복용한 시니어분이 깨어나지 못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술은 절대 금지. 진정제와 수면제도 반드시 의사 상담 후 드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 당뇨약과 일부 혈압약입니다. 당뇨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새로운 혈압약을 드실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혈당이 과도하게 낮아져 저혈당 쇼크가 올 수 있어요. 실제로 혈압약을 새로 시작한 시니어분이 평소 당뇨약과 함께 복용하다가 어지럼증과 탈진 증상을 경험했습니다. 혈당을 수시로 체크하고 식사 시간을 맞추어 약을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일곱 번째, 항우울제와 일부 감기약입니다. 마지막으로 항우울제를 복용하는 분들은 감기약 중 일부 성분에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혈압이 상승하거나 심박수가 증가할 수 있고 부작용 위험도 높아요. 항우울제를 복용 중인데 코막힘 약을 같이 드신 시니어분이 심장이 두근거리고 어지럼증을 경험한 사례가 있습니다. 감기약을 드시기 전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세요. 이제 오늘 알려드린 일곱 가지 약 조합을 기억하시면서 실생활에서 약을 안전하게 복용하는 방법을 정리해 드릴게요. 약을 복용하기 전 항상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세요. 복용 시간을 기록하고 아침, 점심, 저녁 구분을 명확히 하세요. 약 상자 라벨과 성분을 확인하세요. 병원 방문 시 현재 복용 중인 약 리스트를 제출하세요. 작은 습관이 큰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절대 같이 복용하면 안 되는 약 일곱 가지 조합, 혹시 복용하고 있는 약이 있나요? 꼭 체크하시고 주변 시니어분들과 공유하세요. 안전한 약 복용으로 건강한 생활 잊지 마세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용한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